네, 주노준호입니다. 요즘 아무래도 영상도 이제 요즘 영상 업로드가 너무 느리기도 하고 제가 아무래도 바쁘다 보니까 이제 외부로 촬영을 많이 못 나가는 게 사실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 농장 안에 있는 동물들 또 이제 근황 소식도 전해드릴 겸 해가지고 보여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동안 이제 많이 촬영하지 못했던 애들 위주로 좀 간단하게 어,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이쁜 아이, 살아있는 친구예요. 어, 리키에너스 아일랜드 바이오네이즈, 바이오네이즈 로컬이고요. 암컷입니다. 이게 예전에 제가 데려올 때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촬영 안 했던 것 같은데 어느덧 이제 성체가 됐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크죠? 다 컸어요. 이제 아직 이제 뭐 마땅한 지금 제가 수컷이 없어서 일단 이 친구 이제 혼자 키우고 있는데, 아, 나중에 한 무정란을 날 때쯤에 한번 수컷을 영입을 해서 번식도 도전을 해보려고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바이오네이즈기도 하지만 이쁜 친구예요. 이렇게 핑크 스팟이 많고요. 이제 색이 뭐 올라온 것도 아닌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친구고, 리키 자체가 이렇게 손에 쫙 감겨있는 이 자세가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리키는 이 친구가 처음인데 너무 매력있는 아이가 맞고, 이제 아무래도 지티, 지티 쪽은 조금 이제 제 입장에서는 너무 많이 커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일랜드 로컬이 딱 좋은 것 같긴 합니다. 너무 귀엽습니다. 이 친구 일단 넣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지 가물가물한데, 자, 잠깐 와볼래? 이 친구 바로 호주 리프테일게코 암니콜라라는 종이고요. 이제 leaftail이 보통 일반적으로 마다가스카르 종들인데, 아, 이제 호주에도 이런 식으로 꼬리가 약간 leaftail 형태의 특이한 친구가 있다고 해서 호주 leaftail gecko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는 이제 아예 그냥 기존의 마다가스카르 종이랑은 어, 생태 자체도 다르고 사육 온도나 뭐 이런 게 좀 많이 차이가 있긴 한데요. 그래도 이제 제가 키워보니까 굉장히 튼튼한 종이고 밥도 적게 먹고 여러모로 장점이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. 이제 leaftail은 일반적으로 저온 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친구는 꽤 높은 온도에서도 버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번식이 쉽다고 합니다. 이게 사실 이 친구를 제가 이제 몰트랩타일 사장님의 선물로 주셨어요. 그래갖고 제가 한 마리 잘 키우고 있는데 수컷이고요. 몰트랩타일 같은 경우도 계속 이 친구가 이제 번식이 돼가지고 새끼가 씨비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몰트랩타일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다음은 이 친구입니다. 이야, 엄청 크죠. 이 친구 바로 white tree frog 인도네시아 종이고요. 아무래도 화트프 종은 호주 종과 인도네시아 종이 있는데 얘는 이제 인도네시아 종입니다. 간혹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 어, 몬스터펫 사장님이 키우다가 저에게 보낸 아이고 너무 커요. 진짜 <laughs> 인간적으로 너무 큽니다. 제가 일단은 암컷 성체로 알고 있고요. 어, white tree frog이 재밌는 게 이렇게 나이가 들거나 살이 찔수록 눈 밑에 이런 피부 주름이 좀 처지고 이러거든요. 이제 우스꽝스러운 그런 좀 외모를 가지게 되고 사람을 좀 두려워하는 게 없고 먹성이 너무 좋고 행동이 또 엉뚱하고 귀여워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해외에서도 꽤 인기가 있는 편인데 아무래도 이렇게 좀 많이 커지다 보니 좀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
<laughs> 무거워 무거워. 제가 알기로는 또 white tree frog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정성껏 이렇게 이쁘게 집 꾸며주시고, 아무래도 수명이 또 길기 때문에 반려동물로서 한, 이렇게 잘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, 보통 이제 호주종이 인기가 많거든요. 근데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은 인도네시아 종도 이런 식으로 매력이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다음은 이 친구 귀여워졌습니다. 아, 안데안 marsupial 주머니 개구리. 예전에 이제 데려올 때 영상 찍었던 것 같은데요. 어린 아이들 데려와가지고 다 컸습니다. 이제 성체가 됐어요. 얘는 이제 암컷 성체고요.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암컷은 성체가 되면은 뒤에 이렇게 주머니가 생깁니다. 아, 수컷이 이 주머니로 이제 정포를 쏴서 이 안에서 수정이 돼서 생긴 올챙이들을 이 암컷이 업고 다니다가 물에다가 풀어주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. 이 매력 있는 개구리고, 아, 이 친구도 번식을 한번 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이 암컷 성체 한 마리랑 수컷이 성체 세 마리가 딱 있거든요. 그래갖고 아주 비율도 좋고 번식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암컷이 이제 아직 알이 잘 안 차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정성껏 키우고 있습니다. 이 친구도 너무 이쁩니다. 그죠? 다음으로 엔제이 브리딩 센터에서 온 팬서 카멜레온, 베이비 데려올 때 보여드렸었는데 많이 컸죠? 너무 이쁩니다. 아, 사실 팬서 카멜레온이 조금 카멜레온들이 어릴 때는 좀 난이도가 있는데 너무 다행스럽게도 잘 커주고 있고, 역시 아무래도 씨비가 좋긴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핸들링 거의 안 하거든요. 기분이 안 좋아서 지금 색이 이런데, 예, 기분 좋을 때는 노지베라 하늘색으로 잘 올라오고 너무 이쁜 그런 아이예요. 보시는 것처럼 상태도 너무 좋고 밥도 너무 잘 먹고요. 야, 이 비바리움 들어가 있어도 이쁠 것 같긴 하네요. 이렇게 꼬리를 잘 써요. 얘가 이렇게 꼬리를 탁 말아갖고 몸을 잘 고정을 시키고 있고, 이게 이제 사육 난이도가 높아서 그렇지 제대로 된 사육 방법만 알고 잘 키울 수 있는 환경만 된다면은 저는 진짜 카멜레온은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친구가 있는데 성격이 아우 주 아주 아우 성격이 너무 안 좋아 이 친구. 어휴. 바로 이제 리프테일게코 리니아투스입니다. 예전에 마다가스카르 수입 때 들어온 아이고요. 그때 이제 데려올 때 영상 아마 찍은 것 같은데 꼬리가 완전 말려갖고 상태가 안 좋았어요. 탈수 증상도 있고 꼬리도 이렇게 말려있고 그랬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꼬리 완전히 지금 너무 잘 폈고요. 야생 그 자체입니다. 지금 사냥도 너무 잘하고, 이 친구가 약간 개체 차이는 있긴 한데 지금 이 수컷 같은 경우는 무늬가 조금 밋밋해요. 많이 진하게 들어오지 않는데 암컷은 좀 이 라인이 무늬가 좀 더 진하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. 저는 그래도 이렇게 뭐 건강한 거 자체로도 만족하긴 하는데 얘네가 이제 색이 진하고 이러면은 정말 대나무처럼 약간 줄무늬를 가지고 있고, 어, 그 무늬가 진짜 굉장히 이쁘고 매력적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 친구들 또 알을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새끼가 나오면은 정말 너무 이쁠 것 같아서 꼭 기대를 하고 있고, 여러분들에게도 바로 새끼 나오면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아, 좋은 소식이 또 있어요. 와, 이제 저번에 이 친구 satanic leaftail 암컷 너무 이쁘죠? 이 친구 제가 산란 소식 전해드렸잖아요. 영상으로 따로 제작해서 올려드렸었는데 벌써 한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. 한 달 정도 지났더니 이 안에 짜잔, 와, 이 차로 또 너무 이쁜 유정란 두 개를 낳아주었습니다. 너무 좀 깔끔하고 상태도 좋고요. 일 차로 산란했던 아이도 건강하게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야, 올해는 조금 이 satanic leaftail 게코 씨비 아이들, 베이비들 너무 귀엽거든요. 귀여운 베이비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기대가 되고, 이 두 번째 아이도 관리를 해가지고 부화까지 보통 한 세 달 걸리거든요. 세 달 뒤에 새끼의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다 야.